추우니까 발만 담가야 돼요.
아빠랑 자세가 똑같네. 아빠 여기 있는데. 그렇지. 오! <laughs> 거의 다 됐는데. 그치? 아, 저 팔, 팔 때문에. 나 잡아봐라. 아, 저 팔 때문에. 거의 다 됐는데. 저 왼쪽 팔, 왼쪽 팔. 그치? 그치? 오! 이야. 이야, 성공했어. 처음이야, 아빠 본 거. 우와. 알았어, 이거 가지고 놀게 해줄게. 우와.
충격의 로이. 어느 날 인류는 떠올렸다.
저 대형 로이.
많으면 슬프겠다.
누가 나한테 선택을 했을까? 한 명 정도와는 데이트할 수 있겠지?
빨리 나의 데이트 상대가 나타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기다려.
워슈? 오빠 워슈?
어떤 애기예요? 슉. <laughs> 재밌어. 아이고. 재밌어요. 아이. 이젠 tummy time은 껌이에요. Tummy time은 껌이에요.
아니, 이 조그만 거 이렇게 상자가 남겨둔
음. 아,
맛있겠다.
비주얼 보세요.
장가온.
내가 여기 앉을까? 밖에?
응, 그래. 얘 먹일 수 있지?
아, 제가
이거랑? 네.
육전 먹어볼까?
어.
너무 맛있다. 맛있어?
육전도 너무 맛있어. 아. 로이야. 아이고. <laughs> 아빠 옆에서 스트레칭하는 거 구경할 거지? 너도 스트레칭하는 거니? 발에 쥐가 안 날 것 같, 쥐 날 것 같은데? 어이구. 발레를 하려고요? 오, 발레 했어요? <laughs> 오, 유연한데. 아빠도 유연해야 되는데. 손 모으고 있어요. 가자.
그냥 이 표식이 있으니까. 잘 먹지 마. 이게 무게감이 있어서 좀
Jun, 로이야, 어디 왔어요, 우리? 갈릭새우?
응. 어이, 뒤집기 하면서 일어나는 애기 일어났어요? 근데 이렇게 뒤집기 하면서 웃으면서 일어나요. <laughs> 응? 뒤집기를 했어요. <laughs>
카메라 눈. 로이야,
로이 기분 안 좋아서 오늘 세균맨이에요.
기분이 안 좋아.
기분이가 좀 안 좋았어요. 졸리거든요. 졸린데 엄마가 옷을 막 갈아입혔어요.
<laughs> 졸린데 옷을 갈아입혔어요.
입술은 왜? 해야겠네? 어? 어디가? 오고 싶은데 <laughs> 뒤로 가죠? <laughs> 앞으로 오고 싶어, 로이? 뒤로 가는 게 원래 먼저래. 뭐야, 신기한 게 많아?
아, 저, 저 엄청나다, 엄청나.
자연아, 아빠 올려줄게.
아.
하나, 둘, 셋.
오. 아니 뭘 좀 더 시킬까?
아, 일단 먹어보고. 로이야, 엄마 여기 있지? <laughs> 엄마 발견했어요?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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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, 뭐라고 하는 건데요? 이거 달라는 거예요? 이거, 이거예요? 로이야, 재밌어? 아이고, 눈부셔. 아, 형아들이 되게 과격하게. 로이야, 언제 거기까지 갔어? 앞으로 오고 싶은데 뒤로만 가죠? 로이 고마워요. <laughs> 고마워요, 우리 로이. 기분이 좋으네요. 아이고. 이거 다 만져봐야 돼요?
뭐 앞으로 적게 준다고 했는데.
동영상 찍고 있어. 아이, 이렇게. 아빠를. 아,
왜 첩첩해?
아.
좀 쉬는 거야?